사실 뭐 특별한 이유가 없기 때문에 뭐 안 될 건 뭐야? 그렇게 하는 게 재밌어서, 다른 이유도 없고 그냥 정말 재밌어서 하고 있습니다. 크로스핏이란 운동이 뭐 한계에 부딪히는 운동 아닌가요? 애초에? 내가 당장 통제할 수 있는 거에 집중을 해라. 어차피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거는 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. 네, 앞으로도 이제 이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을 같이 하면서 제가 원하는 것들을 하나하나 이뤄 나가고 싶습니다.